통일교가 대선을 도운 대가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에게 청탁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캄보디아 민간협력 전 대차관과 관련 공식 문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수출입은행은 캄보디아 ODA 사업과 관련해 외교부와 기재부 등 타 부처와 협의한 문서와 회의록을 달라는 국회의 자료 요구에 외교부 기재부 등 타 부처와 협의한 문서와 회의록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2024년도 민간협력 전대차관 예산은 50억 원에 불과했고 심지어 전혀 쓰지 않아 불용 처리됐지만 바로 다음해 캄보디아와 인도네시아 지원 예산은 1,300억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MBC 취재 결과 해당 예산 편성을 위해 수출입은행과 기획재정부는 사업에 참여할 시중은행과 함께 최소 2번 이상 만났지만 관련 기록을 전혀 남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문서를 작성하지 않았거나 나중에 폐기했다면 이 자체가 위법의 소지가 크다는 지적이 나옵니다.